바로 옆에서 보좌하는 강훈식 비서실장님이 말합니다. 이재명 정부의 가장 큰 관심사 한번 들어보시죠.
이재명 대통령 또는 이재명 정부 가장 요즘 관심을 많이 갖고 있는 부분이 어떤 부분인가요?
저희는 늘 민생에 가장 관심이 많습니다.
음.
대통령 이게 사실은 되게 식상한 단어라는 걸 제가 누구보다도 잘 압니다.
음. 그, 아, 뭐 그럴 수 있죠. 네.
뻔한 이야기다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.
네. 아.
제가 대통령 모시다 보면 그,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. 끊임없이 어렵고 약한 사람을 자꾸 챙깁니다. 제가 네
저는 그거 정말 감사해요.
어.
산업,
진심이더라고.
진짜.
산업재해가 누구 났다, 누가 돌아가셨다. 그게 사실은 일 년에 한 육백 명 정도 됩니다.
아.
그래서 어느 어떤 분이 그런 말씀 주셨어요.
<gasps>
자꾸만 산업재해 막 자꾸 뭐 기업에다가 뭐 하라고 막 하지 마라. 너무 자꾸 그러시니까 투자가 안 이루어지고 어, 더 기업하기 어렵다는 이야기가 들린다.
음.
이런 이야기 주시는 분이 있었습니다. 근데 대통령이 어느 날 저랑 둘이 있는데 어, 강 실장님 그런 이야기도 제가 알아요. 근데
음.
음.
우리가 이렇게 해서 이게 하루아침에 없어지지 않겠지만 일 년에 육백 명 이상 돌아가시던 분 중에 백 명, 백오십 명이라도 줄이면
아.
음.
사 년이면 육백 명, 칠백 명의 목숨을 살리는
아.
맞아.
일인데,
살리는 일이잖아요.
아, 그리고 다 가족도 있고.
맞아요. 그렇죠.
맞아.
아.
우리가 그, 그런 마음으로 했으면 좋겠습니다.
가장이시고. 음.
아.
뺑뺑이 응급실 도는 것에 추석 때 걱정도 되고 물가가 오르는 것도 걱정이 되고 음.
어.
또 그렇게 어, 산업재해로 고통받는 분들, 그리고 외국에서 오신 외국인 노동자 중에 우리나라에서 막 사,
음. 노동
네.
네, 착취당하고 이런
착취당하고.
네.
어.
분들, 이렇게 네,
국무회의에서 분노하셨어요.
음.
끊임없이 약자에 관심을 가지고 끊임없이 저는 어떨 때는 보면 그게 약간 먹먹할 정도로
네.
<gasps>
예,
감사하죠, 진짜.
어.
이렇게까지 대통령이 가-, 예, 요청하고 어, 뭐 질타도 하고 끌어내는구나.
감사합니다, 진짜. 예. 네.
그래서 반드시 이재명 정부가 오 년이 지나고 나면 적어도 잘 나가는 사람들이 뭐 더 잘 나가는 것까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적어도 어렵고 힘든 사람이 줄겠다.
네.
이 생각은 저희가 확신을 갖고 있습니다.
음. 너무 감사하죠. 자, 내가 솔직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.
진짜. 네.
자, 봐봐요. 산재 사망사고가 일 년에 육백 명이라고 했습니다. 근데 예를 들어서 산재 사망 영 명으로 만들었어. 음. 이재명 대통령 지지율 오를까? 솔직히 안 올라요.
안 오릅니다.
예, 안 오릅니다.
예.
잘 보이지 않으니까.
보이지 않아요.
네.
안 올라요.
음.
근데 뭐 제 기억이 맞는지 모르겠습니다. 국무회의에서 산재 관련해서 가장 꾸준히 지속적으로 관심을 가지시더라고.
음.
맞아요.
나는 이게 너무 감사한 거야.
음, 맞아. 노동부 장관 계속 질타하시고. 예.
그러니까 그분.